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
어때?
얼굴 나오면 안 돼. 얼굴 나오지 마.
안 나왔어 지금.
대길이다. 밥 말아야 되겠다. 밥 맙니다. 나 원래 밥 안 말아 먹는 여잔 거 알 텐데. 개쩐다.
아, 시원해. 속 다 풀어져?
난 애처가다. 직업은 현재 호텔 요리사다. 직업을 유튜버로 전향하고 싶다. 그러니 좋아요, 구독을 누르시고 주변에 공유하고 이렇게 시청을 한다면 내 직업을 바꿔주는데 일조할 것이다. 오늘도 맛있다는 말 한마디 때문에 피곤한 몸과 마음을 뒤로한 채 음식을 만들었다. 지금 콩나물국을 끓이기 위해 콩나물을 세상
야, 밥 먹어. 그만.
아, 손가락
지저분하게 씻고 있는 중이다.
아파.
야, 밥 먹어.
에이씨, 자꾸 그러면 나 이거 확 걷어.
걷어. 걷어. 걷어.
큰일 나. 이거 확 걷으면 큰일 난다, 이민용이.
걷어라.
어제 와이프가 상갓집 갔다가 슬프다는 이유로 만취하고 돌아왔다. 오바이트를 5번 이상 하는 걸 목격했다. 늘 그렇지만 가끔 보는 일이지만 충격적이다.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다. 오바이트를 할 때 딸기우유랑 이온 음료를 먹는다. 그리고 또 오바이트를 한다. 궁금했다. 그녀가 말을 한다. 오바이트 할 때 딸기 우유가 나오면서 오바이트를 해야 달달하게 한다며 먹는다고 한다. 딸기 우유의 본질을 흐리는 그녀가 대단하다. 속이 쓰리고 아프다며 속을 풀어야겠다며 뭐라도 해오라고 한다. 밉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한다. 그래서 난 결심했다. 소심한 복수를 해야 한다. 음식에 민감하거나 비위가 약하거나 그냥 내가 꼴보기 싫거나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그만 시청하는 게 정신적으로 좋을 것 같다. 아니면 나같이 마누라 속 풀어줄 땐 콩나물국을 추천한다. 따라 예.
지금부터 마누라의 사랑받는 국을 끓여보자. 콩나물 한 봉지 슈퍼용이다. 배추김치 반 포기, 그리고 김치 국물을 꼭 넣어야 한다. 그리고 마늘 왕창, 그리고 미원, 맛소금 촉촉촉촉촉. 요렇게 따라하다가 생각났다. 고추. <laughs> 내가 봐도 웃긴 영상이다. 소심한 복수다. 마누라가 안 보길 바란다. 기분은 최고다. 그리고 끓는 콩나물국에 후추랑 소금을 넣는다. 감칠맛을 낼 국간장이다. 요대로 하면 마누라에게 사랑받는다.
근데 시원한데? 엄청 시원한데? 개쩐다.
며칠 뒤 술꾼 허씨가 또 음주를 했다. 발을 주물러 달라며 잠이 들었다. 또 소심한 복수를 하면서 발을 주물른다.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가 간다.